내리막이 있거나 하지는 않은데 두 번 정도의 오르막길은 있습니다.
화창했던 스승의 날 아침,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 야심찬동네 우리동네기록단의 첫 번째 활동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길은 또 저희가 왜
바로 금정산 등산인데요. 금정산 역시 어느 산이나 흔하게 보이는 익숙한 풍경, 초록색, 주인보다 신나 보이는 강아지,
하는데?
등산객의 대화 소리, 바스락바스락 낙엽이 밟히는 소리, 새들의 노랫소리로 채워져 있습니다. 물론 금정산 산행에서 만난 새로움도 있는데요. 다이나믹 부산답게 다이나믹하게 바뀌는 주변 풍경입니다. 마치 고성 녹차밭 같이 보이는 풍경에서 어느 순간 강원도의 어느 밭이 떠오르는 풍경까지, 그리고 함께 나눠 먹은 팝콘의 고소함과 달콤한 소리와 오르락 내리락하는 길이 만들어낸 리듬은 산행의 지루함을 잊게 해주는데요. 이번 우리동네 기록단에서 함께했던 금정산 산행은 산이 주는 좋은 공기와 좋은 생각 등 또 다른 등산의 세계를 맛보게 해줍니다.